안녕하십니까, 마슨생입니다. 마슨생 오늘 필드 나왔는데요. 오늘은 투어 프로를 한번 이겨보자는 마인드로 아마추어 세 명이 팀을 하고 베스트 스코어로 투어 프로 한 분과 나인홀 매치 플레이를 할 거고, 누가 이기냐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마추어 삼 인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고 가겠습니다. 형님 오세요. 자, 우리 막강 백티 싱글 형님과 이 빠진 독사님, 이, 이 있으신 독사님 아닙니다. 이 빠진 독사님이세요. 세 분이.
제가 백티 싱글입니다. <laughs>
제가 이 빠진 독자입니다.
네, 저는 마슨생이고요. 오늘 저희가 이 투어 프로를 상대로 나인홀 매치 플레이를 할 건데 어떤 각오로 한번 말씀해 주시죠. 어떤 뭐 이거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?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만의 막 이런 파이팅 넘치는 어떤 뭐
저의 각오는 내가 아니어도 둘 중에 한 명이 이기겠지. 이런 각오로 <laughs> 접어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
저는 이빠이 셀에서 일단 이빠이 셀에서 웨지로 일단 공격해서 버디를 잡는 방향으로.
이빠이. 네. 일단 아, 그 방법 좋네. 일단 일단 갈기자. 일단 갈기자. 저는 비비면서 가겠습니다. <laughs> 비비고 맡기고 갈기고. 자, 화이팅 한번 하고 가시죠. 자, 이겨라. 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 형철이 일로 와. <laughs> 야, 퍼팅하면 누가 못 치니? 가자. 내가 봤을 땐 홀별 매치야. 홀별 매치로 가면 우리만 긴장할 것 같아. <laughs> 네.
난 얘기했잖아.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. <laughs>
그런 마인드 좋습니다.
자, 주흥철 프로님 오세요. 카메라에 좀 담겨주셔야죠. 저희 안 봐줘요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저희 안 봐줘요. 알겠습니다. 잘 쳐야 돼요.
진짜 이기려면 구찌를 진짜 심하게 해가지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
네. <laughs> 자, 케니님 여기 간단하게 이 홀 설명 좀, 좀 저희 삼 대 일로 붙는 거라서 잘해야 돼요. 베스트 스코어, 매치 플레이. 판이 큽니다.
크고 또 개별적 내기도 있고 막 섞여 있어.
네, 좀, 좀, 음, 우리 개별적 독박도 있어. 그러니까 전체 스코어 이 등만이 살 길이네. 후반까지 잘해가지고. 자, 주흥철 프로님부터 먼저 샷 가겠습니다. Good shot. Good shot.
말로 안 해.
말로 안 해. Good shot. 네? <laughs> 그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<laughs> 티샷은 잘 갔어요. 이게 좀 약간 나인홀 매치 플레이를 하는데 긴장이 좀 되네요. 약간 종아리 아래, 아래 근육이 약간 달달달달달달 떨리는 게.
황체질이라고 그랬지.
뭘 못 먹어서 그래요. 근데 너무 말랐어. 너무 말랐어. 허, 허, 헤이! 왜 기침하세요? <laughs> 여긴 현재 청룡씨씨고요. 해운대 골프장입니다. 엄청 그린이 딱딱하고 빨라요. 조금만 미스하게 되면 막 줄줄줄 흘러가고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.
일단 프로공, 대봉, 십오 미터
네, 그렇죠. 제가 저쪽 저게 주흥철 프로님 공이시고요. 자, 요게 마슨생 공입니다. 자, 그리고 저기 앞에 있는 게 저희, 저희 팀 바로 백지 싱글님이십니다. 크, 형님 체격, 와, 이 막, 막 작살납니다.
거리만 딱
그냥 막 빡 하면 공에서 그냥 빡, 빡에 사가 쪼개지는 소리가 빡 납니다. 형님 혹시 이거 뭐 생크 내서 맞힌 그냥 이백만 원? <laughs> 어이 따가. 자, 주흥철 프로님 세컨. 아, good shot. 아, 슬바람이네. 한 클럽 여유를 잡고 치겠습니다. 내기가 걸린 만큼 신중하게 왼쪽을 보고. 오메요. 일단 괜찮아요. 주흥철 프로님보다 한 이십 미터 더 날리신 백티 싱글님이신. 아, 타치 좋았고.
페이드 칠까 똑바로 칠까 하다가 열려버렸어요.
<laughs> 저 그린에 핀 완전 바짝 붙은 게 형님 공 아니에요? <laughs> 괜찮습니다.
에이.
우린 베스트 스코어니까 포기하신다면 우리 형님 빼고. <laughs> 주흥철 프로님 on, 오, 내 공도 on이네. 오케이. 자, 진행하겠습니다. 열여섯, 열여섯 발요. 제가 다리가 좀 짧은 거 감안하세요, 형님. 오, 오, 좀 센 거 같은데, 형님? 와, 잘 쳤다, 근데. 엄청 많아 보였는데. 아유, 버-, 버디 하실 수도 있죠. 아유, 형, 이런 거 파하죠, 형, 내가.
어? 우리가 홀 이길 수도 있어.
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. 그래도 형, 이 케이피, 케이피지에서 숏게임 상위권 선수라서 우리가 넣어야 돼, 일단. <laughs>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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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, 나이스 파. 와, 나이스 파. 근데 형님, 아까 전에 포기하시고 어떻게 거시기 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그래서 한 점을 찌른 거지, 안심시켜놓고.
맞네. 그럼. 어, 이거 빼준 것 같은데.
오, 긴장돼, 긴장돼. 주프로님, 첫 홀 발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뭐 아직 여덟 홀이 남아있어서.
<laughs> 그렇죠. 우리에겐 아직 여덟 홀이 있으니까.
예.
와, 나 저 할배 키 엄청 크다 이러고 있었다. 와, 이 아저씨 진짜 키가 진짜 키, 키 큰 아저씨가 저기 서 계신 줄 알았어요. 노란색 우비 있고. 아이, good shot!
아, 이거 낚였다.
아, 이 형이 보통 저, 한쪽을 사십오 개 치시면 한쪽은 삼십 대를 치시거든. <laughs> 아이, good shot! 네.
예, 예.
백십 나오죠?
백십 더 나올 것 같은데?
백십 나오는데 스매시 팩터가 일 점 사 한 일, 이밖에 안 나오실 것 같아요.
형님, 스윙 스피드 백십 마일에 스매시 패드 일 점 사일 하고 지금 주흥철 프로님 바로 현장에서 분석해주는 시스템, 걸어다니는 시스템 kpga 일 부 투어 주흥철 프로.
그런 선생님은 트랙맨.
<laughs> 걸어다니는 트랙맨. 살아있네, 살아있어, 지금. <laughs> 아, 카트길에 다 있네요. 아, 오, 공 세 개가. 아싸, 나 이 등. <laughs>
아, 또 꼴등이야?
자, 카트도로 하나 있고요.
바로 여기서
이게 제 것 같은데요?
공 세 개가 한 대 같이 있습니다. 중간에 볼은 마슨생 볼이고요. 저기 뒤에 볼은 우리 이 빠진 형님 볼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볼이 주흥철 프로 볼입니다. 아유, 형님 아이언 치셨어요?
너도 나이 들어가.
<laughs> 저희는 카트 도로에 빠지면 카트 도로 우측에 있었기 때문에 우측으로 드롭을 해서 플레이를 합니다. 아, 괜찮습니다. Good shot. 오호, 이거 좀.
하하, 네 개 약한, 고기 약하네.
자, 오늘 내기 상품이 한우거든요. 고개 약하시네요. <laughs> 백 미터밖에 안 되는데? 그치, 앞바람이 있으니까. 우리에겐 앞바람이 있으니까. 드롭 하겠습니다.
오.
어허. 자, 동반자를 쫓아갑니다.
아니야.
안 봤다라고 써있을
진짜요? 와, 하, 진짜 아름답다 이거. 오케이 원빠따라고 써있네 마크가. <laughs> Nice touch. Nice birdie.
감사합니다.
Nice birdie.
감사합니다.
아, 나이스. 음, 네. 많이 볼 필요는 없죠.
돌아갈 만큼만 봐.
네. 네. 감사합니다.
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
어, 저거 나도 갈 뻔했네.
나이스 버디.
버디. 전반에 우리 형 어디 갔어요? <laughs>
전반에 민혜 형 맘상해서 갔다 집에.
그래서 다 같이 몇 다운? <laughs> 세, two down. <laughs> 아직 일곱 홀 남았습니다.